2024년 4월 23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친구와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소통을 잘하세요. 1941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용기를 내세요. 1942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43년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1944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과 휴식을 잘하세요. 1945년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세요. 1946년 일에 대한 동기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격려하세요. 1947년 여행이나 교육에 관심이 생깁니다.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1948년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1949년 칭찬을 많이 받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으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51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52년 창의적인 일에 재능이 발휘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세요. 1953년 가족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타협과 양보를 하세요. 1954년 연애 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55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좋습니다. 승진이나 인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56년 친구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1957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의사의 조언을 잘 들으세요. 1958년 재물운이 나쁩니다. 돈 관리를 잘하세요. 1959년 취미나 여가 활동에 흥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취향을 즐기세요. 1960년대생. 1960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서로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세요. 1961년 일에서의 도전이 많아집니다. 준비와 계획을 잘하세요. 1962년 연애 운이 나쁩니다. 이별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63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과 휴식을 잘하세요. 1964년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해 보세요. 1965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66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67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68년 친구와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소통을 잘하세요. 1969년 취미나 여가 활동에 흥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취향을 즐기세요. 1970년대생, 1970년 연애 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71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좋습니다. 승진이나 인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72년 친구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1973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의사의 조언을 잘 들으세요. 1974년 재물운이 나쁩니다. 돈 관리를 잘하세요. 1975년 취미나 여가 활동에 흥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취향을 즐기세요. 1976년 가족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타협과 양보를 하세요. 1977년 창의적인 일에 재능이 발휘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세요. 1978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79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80년대생, 1980년 일에서의 도전이 많아집니다. 준비와 계획을 잘하세요. 1981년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서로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세요. 1982년 연애 운이 나쁩니다. 이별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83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운동과 휴식을 잘하세요. 1984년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해 보세요. 1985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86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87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 보세요. 1988년 친구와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소통을 잘하세요. 1989년 취미나 여가 활동에 흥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취향을 즐기세요. 1990년대생, 1990년 연애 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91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좋습니다. 승진이나 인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92년 친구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1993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의사의 조언을 잘 들으세요. 1994년 재물운이 나쁩니다. 돈 관리를 잘하세요. 1995년 취미나 여가 활동에 흥미가 생깁니다. 자신의 취향을 즐기세요. 1996년 가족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타협과 양보를 하세요. 1997년 창의적인 일에 재능이 발휘됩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세요. 1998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아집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99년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2000년대생, 2000년 가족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2001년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2002년 칭찬을 많이 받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으세요. 2003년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세요. 2004년 일에 대한 동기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격려하세요.